안녕하세요. 저는 미대극회 113회 공연에서 조명팀장을 맡게 된 21학번 박단비입니다.
무대팀장을 맡게 된 하수연이라고 합니다.
음향팀장을 맡게 된 18학번 작곡가 김다루입니다.
의상분장 팀장을 맡게 된 20학번 최유정입니다.
디자인팀 팀장을 맡고 있는 19학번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공연에서의 조명은 한마디로 경계입니다. 작품 속 극중극의 무대와 그 밖의 실제 무대를 조명으로도 구분 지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 둘을 나누는 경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극의 컨셉은 여러분들은 재즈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재즈 분위기를 이제 맞게 다양한 캐릭터들을 배치하고 그런 고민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소폰 하는 형이 있어요. 그래서 유태건이라고 군대에서 친해진 형인데 <laughs> 그래서 그 형이랑 같이 작업도 하고 그러면서 영감을 많이 얻었습니다.
네, 이번 극의 경우에는 현실 속 인물들과 등장 인물들 간의 컨셉의 차이를 줬습니다. 현실의 인물들은 우리가 흔히 입는 현대복으로, 등장인물들은 근대 분위기의 옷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일단 등장인물이 좀 많아요. 9명인데 빠르게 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출은 이제 카리스마 여감독님 컨셉, 그다음에 조연출은 그와 조금은 대비되는 귀여운 좀 햇병아리 인턴 분위기로 잡아봤고요. 배우는 심플하면서도 편안한 출국 사진 느낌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등장인물들부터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데, 아버지의 경우는 이제 1900년대 약간 유럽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자동차 딜러 컨셉, 어머니는 사업하시는 아버지 옆에서 우아하게 커피 마시는 여인 컨셉으로, 거기에 이제 사연 두 스푼 정도, 의붓딸은 좀 철이 없고 어딘가 나사가 좀 빠진 듯한 말괄량이로 잡았어요. 이제 웬스데이를 참고를 했고요. 아들은 가을 탈 것 같은 멋들어진 청년으로 잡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마담 파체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고풍스러운 중세나 근대 여인으로, 소녀는 파트라슈를 데리고 다니는 좀 귀여운 플란더스를 참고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과 창조되어 있는 극의 세계 그리고 등장인물들의 세계, 이 중에서 진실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극이 던지는 고민에 맞춰서 허상과 실제에 초점을 맞추고 무대를 구성하였습니다.
이번 극인 작가를 찾는 6인의 등장인물의 그래픽 컨셉은 한마디로 모자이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중 등장하는 6인의 등장인물 가족들은 각자 다른 이야기를 진실이라고 주장합니다. 극에서 인물들은 각기 다른 진술과 연극 속 가상의 이야기, 현실을 오가면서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허구인지 관객에게 혼란을 주는데요. 등장인물의 얼굴을 모자이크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진술하는 제보자의 느낌과 현실의 사진을 가공하여 가상의 이야기에 활용하는 게임 이미지처럼 진실과 허구의 경계 사이의 느낌을 동시에 내고자 했습니다.
작품 속에 따로 등장하는 조명팀의 역할과 그 밖에 실제 조명팀의 역할을 구분짓고 그것을 드러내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을 고민하는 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작품이 후반부로 갈수록 진실과 거짓이 뒤섞이는 것처럼 조명도 처음에는 밋밋하고 변화가 없다가 점점 극적이고 호구적인 조명이 쓰이는데 이런 부분들도 주의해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공간을 가져오되 문에 프레임만 남긴다거나 나무를 납작하게 표현하는 등 현실과 차이를 두어 연출하려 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극 무대가 과연 어디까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메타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극인 만큼 놓여진 무대 밖으로도 여러분이 시선을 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생각한 음향과 캐릭터가 잘 맞지 않는 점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대본을 여러 번 읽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무엇일까? 아니면 심상이 무엇일까? 한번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 하면서 작업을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같은 모티브를 쓰는 음악이어도 다른 분위기나 아니면 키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저희가 숨겨놓은 음향 포인트들을 찾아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점보다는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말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처음 극 대본을 보고 굿즈 목록을 뽑을 때 굿즈들의 항목이나 그리고 리플렛의 퀄리티가 예산의 한계로 항목들이 제한되거나 디자인이 현실 타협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디자인 팀장으로서 이렇게 금전적인 이유로 원하는 MD들을 다 제작하지 못하는 게 늘 아쉽습니다. 이번 굿즈는 스티커, 떡메모지, 카펜터 연필, 머그컵, 그리고 티셔츠 이렇게 5종이 있습니다. 스티커와 떡메모지는 이번 극의 주요 컨셉인 극본의 형식을 모티브로 디자인을 했고요. 티셔츠는 이번 키비주얼이 만들어주신 포스터의 그래픽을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네, 의외로 연출이 잡기가 어려웠어요. 편안하게 입은 좀 현장 투입되는 컨셉이랑 약간 무대 인사 감독 인터뷰 같은 컨셉 중에 저희가 끝까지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에서 언급했듯이 현대 인물들과 갑자기 등장하는 인물들 간의 대비가 이제 포인트입니다. 시대적 분위기뿐만 아니라 색감도 이제 컬러랑 흑백으로 대비를 분명하게 줬으니까 꼭 본 공연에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게 제일 어려운. <laughs>
공연장에서 만나요.
공연장에서 만나요.
공연장에서 만나요.
공연장에서 만나요.
공연장에서 만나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